안녕하세요. 해외에서 가장 뜨겁게 화제가 되고 있는 격투 뉴스를 정확하게 번역해 전달해 드리는 파워후입니다. 지금 이 시각 어떤 뉴스가 해외 격투 팬들한테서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지 함께 보시죠.
존, 나 다니엘이야. 나는 항상 네가 체중 증가할 필요 없이 라이트 헤비에서 시합하던 체중 그대로 헤비웨이트에서 경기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 상대적으로 적은 몸무게로도 네 실력으로 커버가 된다고 생각했거든. 이번에 너는 237파운드니까 저번 경기에 비해 11파운드나 적게 나가잖아. 너가 라이트 헤비에서 뛰었을 때의 기량을 되찾기 위해 감량한 거야?
어, 맞아. 몸무게가 적게 나갈수록 더 부지런하게 움직이는 게 가능하더라. 움직임도 더 빠른 느낌이고 골반도 더 유연해서 하이킥도 더 쉽게 나가더군. 몸이 클수록 복싱에만 의존하는 경향이 나타났어. 스티페랑 싸울 때는 내가 가진 다양한 무기와 스피드, 그리고 체력이 중요할 거라 생각했지. 몸무게가 줄어들수록 더 유연해지는 게 느껴지니 그냥 몸무게를 유지하자고 결심했어. 지금 몸 컨디션이 아주 좋은 걸 봐서는 잘한 결정인 것 같아. 이전에 나 같은 느낌이랄까.
내 생각에도 너가 라이트 헤비에서 뛰던 체중에서 최고의 기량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 너하고 나, 그리고 우리가 맞서 싸우는 모든 선수들은 싸우기 앞서 어느 정도의 적개심을 느끼잖아. 너는 그걸 잘 활용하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너는 스티페한테서 너의 화를 돋굴 만한 이유를 찾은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 네 생각에 너는 상대방하고 적개심을 가지고 경기하는 걸 더 즐기는 것 같아? 누군가가 그랬는데 스티페는 다른 사람의 자식을 입에 담는 사람이 아니라고 말했거든. 뭐 솔직히 나는 개인적으로 나랑 싸우는 상대방 자식에 대해 언급하는 게 대수롭지 않다고 생각하긴 하지만 여하튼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서 너는 싸우는 상대방한테 분노를 느끼는 걸 선호하는 편이야?
딱히 어떤 게 낫다고 말하기는 힘든 것 같아. 너하고 나하고 싸우기 전에는 나는 엄청 열정적이었어. 너보다 하루라도 더 훈련하려고 열심히 했지. 내 기억이 맞다면 우리 둘 다 크리스마스 날도 훈련했을 거야. 싸우는 상대를 싫어하면 확실히 뭔가 더 특별한 힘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해. 그런데 생각해보면 시릴간이랑 싸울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서로 존중했지만 결과는 똑같았잖아. 어쨌든 나는 스티페한테 아무 잘못한 게 없는데 몇 달 전에 영상 하나를 봤어. 그 영상에서 누군가 나와 나의 업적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었지. 영상에서 스티페는 적어도 자기 자식들은 나중에 커서 자기 아빠가 나쁜 놈이라고 생각하진 않을 거라 말하더군. 그 영상 찾아서 보여줄 수도 있어. 아무튼 스티펜은 그렇게 말했고 나는 그날 내가 느낀 감정을 절대 잊지 못할 거야. 그리고 걔도 결국 아무 이유 없이 나를 싫어하는 다른 파이터들하고 다를 게 없는 놈이구나 생각했지. 그 후에 걔가 나를 비취라고 불렀을 때 내 대한 존중이 전혀 없다는 걸 느꼈지. 나는 걔를 늘 존중했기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이 들더군. 이것들은 내가 만들어낸 얘기가 아니야. 상대방이 너에게 느끼게 한 감정은 절대 못 잊는 법이지.
여하튼 상대방을 싫어하던 싫어하지 않던 나는 케이지에 들어가는 순간 그 감정들은 다 옆으로 밀쳐내고 나의 테크닉과 전략에만 집중하고 즐기면서 싸워.
그러면 정말 스티페는 존 존스의 자식을 거론했을까요? 정답은 다음 영상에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너는 언제나 UFC에서 대단한 활약을 펼쳤는데 UFC가 너를 충분히 존중한다고 느껴?
뭐 인정을 받을수록 돈을 더 많이 받으니 더 인정을 받으면 좋겠지. 내가 말도 더 노빠꾸로 하고 막 나가면 사람들이 조금 더 관심 가질 것 같기도 한데 그건 내가 아니니까. 나는 소방관이고 자식이 두 명이야. 자식 교육을 잘 시키고 싶은데 내가 막 나가면 내 자식들이 나를 보고 "어, 우리 아빠는 완전 무식하고 나쁜 놈처럼 행동하네." 이렇게 생각하겠지. 인정을 더 받는 건 늘 좋은 일이지만 크게 신경 쓰진 않아.
영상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스티페는 그냥 자기 자식에 대해 얘기하고 있었는데 와이프 폭행 전과가 있는 존 존스가 혼자 뜨끔해서 급발진한 건 아닌가 하는 의견이 대부분입니다. 해외 네티즌들 반응도 재밌었는데요. 한번 보시죠.
존스가 스티페를 왜 싫어하는지 알겠네. 너무 정상적인 인간이라서. 존 존스는 자기 근처에서 누가 나쁜 놈이라는 단어를 꺼내는 순간 자기 보고 나쁜 놈이라고 한 거냐고 급발진할 인간임. 크크크. 아니, 존 존스에 대한 얘기는 전혀 없잖아. 존스가 이게 자신을 공격하는 거라 생각할 수 있는 유일한 시나리오는 지 자식들이 자기를 나쁜 놈이라고 생각할 거라는 자격지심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면 설명이 안 되는데.
제이크 폴과 경기 전에 15살 소녀가 마이크 타이슨을 인터뷰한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타이슨 아저씨는 아주 대단한 경력을 가지고 있는데 은퇴하면 어떤 레가시를 남기고 싶으시나요?
어, 잘 모르겠어. 나는 레거시라는 단어를 믿지 않아. 그건 그냥 에고의 다른 단어일 뿐이라 생각해. 레거시는 쓸모없는 단어일 뿐이야. 어느 날 어떤 놈이 레거시라는 단어를 사용하기 시작했고 유행처럼 퍼져서 5초에 한 번씩 쓰이는 그런 단어가 됐지. 나한테는 전혀 의미 없는 단어야. 나는 그냥 지나가는 존재일 뿐이고 언젠가 죽을 거고 그렇게 모든 게 끝나는 거지. 내가 죽고 나면 누가 내 레거시를 신경 쓰겠어. 에고가 큰 놈들이 그런 생각을 하지. 다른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 하고 말이야. 하지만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존재하다 죽는 거지. 우리는 그저 흙일 뿐이라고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 거지. 레거시는 아무 쓸모 없어.
아저씨의 생각을 말씀해 주셔서 고마워요. 방금 타이슨 아저씨가 한 말을 다른 사람에게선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다른 관점에서 생각해 볼 만한 얘기를 해주셔서 고마워요.
누가 내 레거시가 이렇고 저랬으면 좋겠다고 말하는 걸 상상해봐.
네가 죽고 나면 다른 사람들이 너에 대해 기억할 것 같아? 네가 죽으면 너에 대해 누가 신경이나 쓸 것 같냐고. 아마 내 자식들이나 손주들 정도 기억해 주겠지.
맞는 말씀이시네요.
아무도 신경 안 써.
타이슨 인터뷰를 보고 해외 네티즌들도 상당히 재밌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함께 보시죠.
크크크, 이 불쌍한 여자애는 젊음과 미래에 대한 기대로 가득 차 있을 텐데. 타이슨 왈, 그 땅에 다 뭔 상관이야? 우린 다 죽을 거야. 너에 대해 아무도 신경 안 쓴다고. 타이슨이 최근 자신의 죽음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나 보군. 근데 저 인터뷰한 여자애는 몇 살이냐?
UFC 경기를 취재하는 여기자 니나가 존 존스와 화기애애한 인터뷰를 해서 해외 네티즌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이전에 니나는 격투 뉴스를 다루는 유튜버인 MMA 그루가 살찐 여성을 비하했다고 강력하게 비판을 한 적이 있는데요. MMA 그루한테 쓰레기라느니, 평생 지 앞가림도 못할 놈이라느니, 인신공격이란 인신공격은 다 퍼부은 전례가 있습니다. 근데 MMA 그루한테는 그렇게 여성 비하한다고 인신공격하더니 막상 자기 마누라 패고 임신한 여자 때리고 다니는 존존스 앞에서는 꼬리를 살랑살랑 흔드는 모습에 역겹다는 반응이 대부분입니다. 역시 외모가 훌륭하거나 능력이 좋은 남자 앞에선 어쩔 수 없는 건가요? 해외 네티즌들 반응 한번 보시죠.
니나는 누구한테는 여자 외모 가지고 놀린다고 비난하더니 지가 인터뷰하고 있는 놈은 여자를 때렸는데 한마디 안 하네. 니나야, 나는 너의 찐팬이야. 저번엔 그 사악하고 인간 같지도 않은 MMA 그루라는 녀석을 욕해줘서 너무 고마워. 존존스 같이 논란 하나 없고 올바른 사람을 인터뷰하는 거 보고 있으니 정말 좋다. 존 존스한테 어떤 콤보로 자기 약혼녀를 KO 시켰는지 물어봐줘.
오늘의 격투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